죄 없는 아기 순교자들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신탄진 성당 주임 조성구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 꿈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내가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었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그때 헤로데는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크게 화를 내었다. 그리고 사람들을 보내어 박사들에게서 정확히 알아낸 시간을 기준으로 베들레헴과 그 온 일대에 사는 두 살 이하의 사내아이들을 모조리 죽여버렸다. 그리하여 예레미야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라마에서 소리가 들린다. 울음소리와 애끓는 통곡소리. 라헬이 자식들을 잃고 운다. 자식들이 없으니 위로도 마다한다.
사랑합니다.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탄의 기쁨과 행복의 성탄 팔 일 축제 잘 지내고 계십니까? 연일 계속되는 추운 날씨에 몸과 마음이 움츠러드는 때입니다. 따뜻한 옷차림으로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죄 없는 아기 순교자 축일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후에 가장 분주하게 움직였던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아마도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던 헤로데 왕을 비롯한 궁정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헤로데 왕은 메시아의 탄생이 달가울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후손인 메시아가 나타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헤로데 왕, 자신의 왕위의 정통성에 대해 혼돈과 논란이 일어나 왕권이 위협을 받을 것이고 결국 그동안의 모든 부귀 영화를 한순간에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태어나면 즉시 그 아기를 죽이려는 음모를 세웠지만 믿었던 동방 박사들의 배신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신 메시아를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헤로데는 반인륜적인 엄청난 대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베틀레헴 지역에서 태어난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죽여버린 것입니다. 메시아의 탄생은 온 인류의 기쁨과 희망을 주었지만 모두가 그 놀라운 소식에 기뻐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헤로데 왕과 왕궁의 고위급 인사들, 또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몰아세운 성전 대사제들과 율법학자들, 바리사이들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안위와 이익에 대한 철저한 계산이 먼저였습니다. 베틀레헴과 그 온 일대에 사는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모조리 죽여버렸다. 자녀를 잃은 부모의 마음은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고통이라고 합니다. 헤로데의 욕심 하나 때문에 베들레헴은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 뿐만 아니라 생때 같은 자식들을 죽이려고 맹수처럼 달려드는 군인들에게 맨주먹으로 맞선 아버지들과 어머니들의 희생도 엄청났을 것입니다. 또 자녀만 잃고 간신히 살아남았다고 해도 한순간에 자식을 잃은 부모의 삶은 살아도 산 목숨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며칠 전 우리가 기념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다가 목숨을 바치면서 순교의 영광을 입은 최초의 순교자는 스테파노 부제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직접 그리스도를 믿고 증언하며 목숨을 바친 것은 아니지만 아무런 죄도 없이 헤로데의 욕망 때문에 희생된 무죄한 아기들의 죽음도 기억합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라면 메시아까지도 해칠 수 있다는 헤로데 왕의 모습에서 인간의 잔인한 폭력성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둡고 차가운 그 마음은 비단 헤로데뿐만 아니라 이 세상 그 누구라도 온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 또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죄와 폭력에 끊임없이 고통받은 인류를 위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오늘 하루 폭력과 미움이 아니라 이해와 비움으로 이웃들에게 따스한 손길을 내미시는 하루가 되길 희망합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신탄진 성당 주임 조성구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조성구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